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속도 그래프예요. 수직선 하면은 이제 X축만 있다고 생각을 해서 시각 T에 대한 X 위치라고 해서 그 위치식을 XT라고 하면 속도, 가속도식을 이렇게 둘게요. 위치식이 T에 대한 식, 그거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순간 속도가 나오죠. 속도 변화량을 시간의 변화량으로 나누면 가속도, 그러면 순간 가속도는 속도식을 한 번 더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거예요. 자, 속도가 부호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 도함수의 부호를 보고 위치가 증가하냐 감소하냐를 판단하죠. 그러면 위치가 증가할 때는 수직선 운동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고요. 위치가 감소할 때는 수직선 운동에서 왼쪽으로 갈 때예요. 즉 오른쪽으로 가다가 왼쪽으로 가는 운동 방향이 바뀌는 순간에 부호 변화가 일어나는 사이에 속도가 0이 되겠죠. 자, 문제는 그래프, 속도 그래프예요. 속도 그래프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순간 가속도, 즉 가속도입니다. 그러면 문제를 해석해 볼게요. T가 A일 때 A 시각에서 가속도, 접선의 기울기는 오른쪽 끝이 내려가니까 음의 값, 맞죠? D에서 E, D, D에서 E. 여기에서는 속도가, 지금 속도 그래프죠? 속도가 오른쪽 끝이 올라가니까 속도가 증가합니다. B에서 E, 여기에서 E. 자, 가속도는요, 접선의 기울기인데요. 접선의 기울기가 직선이니까 일정하죠. 가속도 일정. T가 F일 때 점 P는 정지해 있다라고 했는데 정지해 있으려면 속도가 0이어야 돼요. 근데 속도값이 있죠? 양의 값으로 속도값이 있죠? 정지한 상태는 속도가 0인 0, D, H에서 순간 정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지해 있는 건 아니고요. 요때에 속도가 있고요. 이 구간에서 이렇게 평평하게 나타나는 거는 속도 변화가 없이 일정한 속도, 즉 등속운동 들어봤죠? 그러니까 뭐 여기가 그 시속 100km다. 그러면 시속 100km로 이제 쭉 달리고 있는 중.
0에서 I, 여기 그래프상의 구간 안에서 P는 운동 방향을 두 번 바꾼다. 네, 속도의 부호가 마이너스다가 플러스, 여기 딱 0 되는 그 사이에 바뀌죠. 시각이 D일 때 한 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그때 시각이 H일 때 두 번, 위치가 감소하다가 증가하고 증가하다가 감소하니까 여기 0 되는 지점에서 운동 방향을 바꾸게 돼요.